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생명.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요한일서 5장 11절 말씀. 거듭난 당신은 당신 안에 하나님의 생명을 갖게 됩니다. 예, 우리는 다시 태어났습니다. 우리의 영이 옛날에는 죽음이라는 본성을 가졌지만 이제 생명이라는 본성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생명을 갖게 됩니다. 이것은 사실에 대한 진술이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증하셨습니다. 위에 본문 구절의 시제에 주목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으니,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기 위해 노력하고 계시거나 그러기를 희망하시거나 계획 중에 계신 것이 아닙니다. 그분께서는 이미 하셨습니다. 당신은 지금 영생을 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생명은 인간의 생명이 아니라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생명이자 신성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 생명이 어디에 있으며 그것을 어떻게 얻는지에 대해 분명하고 명확하게 말해줍니다. 그 생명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의 생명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생명은 세상의 어떤 종교에서도 발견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당신의 삶의 주님이 되심을 고백하고 영광스러운 구원의 영역으로 쏘아 올려지지 않는 한 당신은 이 하나님의 생명을 갖지 못합니다. 예, 예수님을 구원자로 시인하고 주님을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걸 마음으로 믿을 때 우리는 바로 의로 시인되고 바로 생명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그저 인간의 생명을 갖고 있게 됩니다. 당신은 그저 인간의 생물학적인 생명, 헬, 푸시케만을 소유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 인간의 생명은 사단의 영향력과 질병과 세상 요소들에 의해 지배를 받습니다. 예, 인간의 가장 큰 문제는 인간 영 안에 있는 죽음이라는 본성 때문이었습니다. 이 죽음이라는 본성 때문에 사단의 영향력과 질병과 세상 요소들에 의해 지배를 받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인간의 필요는 하나님의 생명을 받는 거였습니다. 바로 새로운 탄생입니다. 인간 영의 재창조입니다.
그러나 아들 예수를 받아들인다면 당신은 너무나 행복한 삶을 살게 됩니다. 예수님의 생명을 가진다는 것은 그분의 파괴되지 않고 썩지 않는 생명을 당신 안에 소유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예, 우리가 예수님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우리 안에는 예수님이 가지고 있던 그 생명이 있습니다. 그 생명은 파괴되지 않고 썩지 않는 생명입니다. 바로 이 생명으로 인해서 우리는 더 이상 사단의 영향력과 질병과 세상 요소들에 의해 지배를 받지 않는 것입니다. 당신은 결코 마귀와 그 무리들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예, 우리는 영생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느끼지 못합니다. 그래서 느낌을 신뢰하죠. 하지만 우리는 말씀을 신뢰해야 합니다. 말씀은 우리가 생명을 가졌다고 말하고 있고 이 생명은 바로 사단보다도 위에 있고 질병보다 위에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이 영접한 하나님의 아들께서는 당신의 삶과 가족과 직장과 육체 가운데 역사하는 마귀의 일을 멸하셨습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생명을 가진 우리는 우리가 가는 곳에는 마귀의 일이 멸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는 곳은 바로 마귀의 일은 무력화되고 마귀의 모든 시도들은 바로 없어졌습니다. 그분은 사단을 마비시키고 무력화시키셨으며 사단보다 뛰어난 그 생명을 당신에게 주셨습니다. 예, 우리 안에 이 생명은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질병을 마비시키고 무력화시킵니다. 그리고 그런 질병과 모든 문제와 이런 것들은 무효화되었습니다. 자, 이 진리를 묵상하십시오. 예, 묵상하십시오. 예수님을 영접함으로써 당신은 생명의 빛을 받았습니다. 자, 이것이 진리입니다. 어둠은 영원히 사라져 버렸습니다. 예, 우리 삶에 어둠은 없습니다. 자, 우리는 바로 빛입니다. 우리가 가는 곳은 다 모든 어둠은 떠나야 합니다. 우리가 가는 곳은 모든 질병은 떠나야 합니다. 우리가 가는 모든 곳은 모든 실패가 떠나야 됩니다. 이 말씀을 꽉 붙잡으십시오. 자, 이제 당신이 가진 생명은 초자연적입니다. 예, 여러분의 생각이나 다른 사람들이 어쩌면 비웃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꼭 잡으십시오. 우리 안에 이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이 생명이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환경 앞에 당당히 서 있습니다. 자, 환경을 다스립시오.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담대하게 말하십시오. 생명 안에서 왕같이 다스리십시오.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죽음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예, 우리는 넘치는 은혜와 의를 받았습니다. 이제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면 바로 질병은 복종해야 하고, 우리가 말하면 실패가 복종해야 하고, 우리가 말하면 미움이나 증오나 분리나 가난이 복종하고 떠나야 합니다. 자, 우리는 승리로 가득합니다. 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신성한 생명을 제 영에 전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안에 있는 그 생명은 제 삶과 가족과 재정과 사업에서 마귀의 일들과 시도들을 멸하고 무력화하며 무효로 만듭니다. 저를 아버지의 영광과 지혜와 은혜와 탁월함을 나누는 자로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